네, 삼각형의 외심의 응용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어, 얘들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자, 어디서 많이 좀 비슷한 거 보지 않았어요? 그죠? 이거 내심하고 또 이것도 비슷해요. 그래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내심은요. 내심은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어요. 이게 내심이라고 한다면은요. 자, 요렇게 각이 같습니다. 이렇게 각이 같고, 자, 요렇게 각이 같죠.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각이 같죠? 어, 그래서 점 X 세모가 구십 도였던 거 기억하지? 자, 근데 이거는 보세요. 외심이거든요. 자, 외심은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이 같아요. 얘들아, 요렇게 요렇게 각이 같은 거야. 자, 이거는 뭐지, 뭐예요? 내심은 각을 이등분한 거 보이시죠? 각을 이등분한 거고, 외심은요, 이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이 같습니다. 여기가 X면 여기 X, 여기가 Y면 여기가 Y죠. 여기가 Z면 여기가 Z가 되는 거예요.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그렇지만 우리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것은 변함이 없죠. 그래서 X 두 개, Y 두 개, Z 두 개 해서 백팔십 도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X 하나, Y 하나, Z 하나는 구십 도가 되겠죠. 어, 그래서 요 결과는 내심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차이점은 뭐예요? 자, 차이점은, 자, 내심은요, 각을 이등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X면 여기가 X죠. 자, 여기가 만약에 자, Y면은 어, 어디가 Y예요? 여기가 Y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Z면은 여기가 Z인 거예요. 어, 둘이 비교할 수 있을까? 어, 두 개 비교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각을 이등분한 거 보이죠? 각을 이등분한 게 내심이고요. 외심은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두 밑각이 같아요. 얘들아, 이렇게 두 밑각이 같고 이렇게 두 밑각이 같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얘들아. 우리 내심일 때 기억나나? 내심일 때 요 각을 A라고 했을 때, 자, 내심이에요. 자, 요때 얘들아, 요 각이 얼마더라 기억나시나요? 구십 도 더하기 얼마였어? 요거의 반, 이분의 일 에이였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근데 외심은 좀 더 쉬워요. 외심은요, 보세요. 보이나? 요 각의 두 배라는 겁니다. 얘가 만약에 오십이면요, 얘는 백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요 녀석이 만약에 백사십이잖아요. 그럼 여기는 칠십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왜 그런지 증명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우리가 자, 삼각형에서 한 외곽은요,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합과 같다라는 거 똑같이 이용을 할 거거든. 자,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 좀 봐줘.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자, 두 밑각이 같습니다. 자, 그럼 따라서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점 두 개가 되겠죠. 점 두 개. 보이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두 밑각이 같습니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그럼 따라서 요게 한 외곽이잖아요. 그럼 요 외곽은 동그라미 두 개하고 같겠죠. 자, 그래서 얘들아, 요각 보이나? 요각은요, 점도 두 개요. 동그라미도 두 개인 거 보이지? 그래서 요거의 몇 배? 두 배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심일 때는 요거의 두 배다. 그래서 얘들아, 이게 외심인지 어, 내심인지에 따라서 요 각을 구하는 방법이 다르죠?
어, 다시 기억하자. 자, 그래서 얘들아, 내심일 때는 내심일 때는 요 각을 어떻게 구한다 했더라? 다시 기억할까요? 구십 도 더하기 요 각을 A라고 했을 때 이분의 일 A였다고 한다면 외심일 때는요, 요 녀석의 몇 배다? 어, 두 배가 된다라는 거죠.